당신이 몰랐던 우유 사용법 알짜팁만 모아놓았습니다.
우유 어디까지 알고 있니?
마이밀크 텔레비전.
텔레비전. 여러분 요즘 피부 관리 잘해야 미인 소리 듣는데 사방이 너무 건조하지 않나요?
어, 건조하다고요?
네.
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이고 무슨 말씀?
음.
여름에 에어컨 틀지, 선풍기 바람에 수분 날아가지, 겨울에는 난방열에 수분 뺏기지, 요즘 바깥 공기 얼마나 어떻다고요. 건조해 너무.
음. 아, 정말 스튜핏이군요. 늙으면은 다 수분 빠져나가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억울해 억울해. 사돈 낱말 하지 말까요?
근데 제가 이래봬도 츤데레니까요.
응.
원장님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죠. 짜잔. 눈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한번 해볼까요?
음.
음. 자, 살짝. 뭐야?
보셨죠?
삼십오 점 육?
삼십오 점 육.
너무 낮네요? 오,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아, 이 건조함.
아, 역시 피부가 나이 들면 이렇게 되는구나.
아, 건조해서 그래요, 진짜.
음.
아, 원장님이 아니라 이게 내가 문제네.
어.
내가 스튜핏이야. 건조함을 없앨 수 있는 어떤 좋은 방법 없을까요?
일단 시청자분들이 올려주는 거 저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제가 팩 한 장으로는 부족할 듯.
음.
얼른 팩하세요.
음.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
아이.
특명, 김생민의 얼굴에 수분을 찾아라. 어, 얼른 해봐야겠네요.
어때요? 좀 촉촉한 것 같아요? 음.
음, 댓글 좀 보죠. 돈 들어요, 스튜핏. 딴 방법 없어요? 돈 없으면 안 됨. 팩 없는 자취생은 웁니다.
음.
또르르. 아, 이거 그러니까 좀 돈 안 드는 거, 그죠? 아, 이게 돈 안 드는 거.
음, 음.
원장님, 좀 돈 안 드는 거 없나요?
있죠.
뭐예요?
요거.
이게 뭐예요?
요거.
어?
이 안에 미네랄이 참 많거든요.
그렇군요.
음, 쌀뜨물 몰라요?
어, 그럼 이건 뭐예요? 녹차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렇게 딱 마시고 남은 티백으로 얼굴에 붙이는 거.
어. 진짜?
음, 이렇게 하면은 진정 효과도 있다라는 거.
응. 진짜요?
음, 그럼.
오, 뭐 얼굴 촉촉해지는 것 같은데요.
음,
더 쉬운 거 없어요? 녹차 티백 사러 또 돈 써야겠네. 아, 더 값싸고 손쉬운 방법이라. 원장님, 어떻게 좀 뭐 방법 없습니까?
찬스!
음, good idea입니다. 밀크 박사님, 건조한 피부 이겨내는 방법 없을까요?
우유는 몸의 때와 묵은 각질을 없애주는데 아주 탁월해서 촉촉한 윤기와 희고 고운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우유 속에는 유지방이 있는데요. 유지방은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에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유의 미네랄 성분은 피부의 보호막을 형성하고 유수분 밸런스를 조절해서 촉촉하고 부드러운 피부로 가꾸어줍니다. 그 우유에 들어있는 천연 단백질인 락토산은 천연 보습인자로서 피부의 묵은 때와 각질을 제거하는 세정 역할을 하고 피부 미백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야, 역시.
우유였네요.
이거 뭐 싸고 손쉽고 뭐 대부분 집 냉장고만 열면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아, 그럼 지금부터 직접 해보겠습니다.
네.
세안을 일단 깨끗하게 해줘야 돼요.
음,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네.
세안을 해요, 이렇게.
음. 아, 깨끗한 얼굴 됐습니다, 선생님. 음.
음, 자, 그리고 여기 우유에다가 화장솜을 적셔요.
음. 음.
음, 만약에 화장솜이 집에 딱 떨어졌다.
음.
그러면은 거즈나 키친타월 있잖아요.
음.
그걸로 핫팩처럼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음.
첫 번째로는 얼굴을 먼저 이걸로 어, 닦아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머나, 어머나.
어, 이렇게.
어, 벌써부터 촉촉해지는 것 같은데요?
그래요?
예.
이제 요번에는 진짜로 이제 이 차로 한번.
음?
광대 있는 데가 좀 열이 제일 많아요. 건조하고.
차가워요.
네, 시원하죠?
예.
그래서 얼굴에 열이 많을 때는 시원하게 사용을 하고, 만약에 좀 추운 겨울이다 싶을 때는 우유를 살짝 따뜻하게 데워도 되고요.
예.
아니면 실온에 두고 하시면 돼요.
음.
이거 사실 얼굴뿐만 아니라 목 부분이나 손등이나 이런 부분 되게 건조하잖아요. 이런 분도 이런 데도 이렇게 착착 올려도 되고, 만약에 조금 이 거즈가 없다 하면은 요거 남은 걸로 그냥 손등에다 촉촉촉 스킨 바르듯이 이렇게 해줘도 괜찮다라는 거죠.
네네. 어.
요 정도 시간 한 십오 분 정도 지나면요, 이제 얼굴에 열이 이 화장솜에 많이 좀 스며들었거든요.
음. 음.
이렇게 하면은 실제로 이렇게 피부를 만져보면, 어, 우리 피부가 건조한 것도 있지만 열 때문에 더 건조해요.
아.
열만 내려줘도 피부가 굉장히 촉촉해지는 걸 느껴질 수가 있어요. 열만.
어.
이렇게 남은 거는 이렇게 다 하면은 어느 정도 피부에 스며들고 나서요.
음.
그래도 뭔가 남아있잖아요.
네.
이런 거는 가볍게 물세안만 하시면 돼요.
아, 아, 무시하냈습니다, 선생님. 어, 좋아요. 역시 밀크 박사님 최고입니다, 진짜. 야, 야, 댓글 막 우유 사러 가야지. 비싼 팩 필요 없네.
음.
냉장고 뒤져봐야겠네요. 야, 우유 정말 요물이네. 냉장고에 잠자고 있는 우유가 있다고요?
건조한 피부를 위해 우유, 오늘부터 피부에 양보하세요.